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입니다. 여러분 모든 계좌가 용처럼 승천하기를 바라면서 이천이십사 년에 매직 솔루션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매직이 일어나기를 기원합니다. 투코스 시간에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매직 솔루션으로 발굴한 종목들로만 이러한 추천 종목을 드렸습니다. 한 백삼십여 개 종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중에서 상하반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률 베스트를 뽑아봤고요. 전체적인 수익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최소한도 일 차 상승 목표치는 다 달성이 됐다는 얘기죠. 그만큼 여러분들 이 매직 솔루션을 신뢰하시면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검증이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마시고 서동구의 이 매직 솔루션과 여러분의 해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매직 솔루션의 기본적인 개념, 매직이가 도대체 뭐야? 정말 매직이가 일어날 수 있어? 아, 나 투자하는 게 너무 어려워. 힘들어. 복잡해. 그동안 너무 손실을 많이 봤어. 믿을 게 하나도 없어. 라고 하는 모든 것을 불식시키고 여러분들 아주 간단 명료하게 십 분만 여러분들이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단순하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매직이 그 뜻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이 안에는요, 아까 여러분들하고 제가 차트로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솔루션 그 그림에서는 바로 이동평균선의 개념도 있다라는 거고요. 바로 A라는 앵글의 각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우리가 여러분들 흔히 얘기해서 뭐 상승갭이냐 하락갭이냐 돌파갭이냐 소멸갭이냐 이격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죠. 바로 이 갭이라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바로 inclination이라고 해서 어떤 방향성 기울기, 그리고 상승과 하락이 계속해서 교차가 되는 이 크로스되는 이런 것들을 엠에이지아이씨 매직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 안에 모든 게 녹아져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에이치티에스에서의 차트라든가 또는 뭐 보조 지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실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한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우리가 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가장 제일 먼저 증권회사의 계좌를 개설하고 그 어떤 해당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를 다운받아서 까시면 자동으로 나오는 그림들이 바로 이러한 캔들이라는 것들이 나옵니다. 상승을 보이거나 하락을 보이는 음봉의 캔들, 상승과 하락이 비슷하게 끝나는 이러한 도지형의 캔들들, 또 상승으로 끝나면서 양봉들이 나오는, 그러다가 갑자기 이 양봉들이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는 음봉들이 나오고, 또 다시 양봉 나오는 듯 하다가 음봉 나오고 도대체 어떻게 방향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의 시가와 종가와 저가와 고가를 나타내는 이 캔들을 보시면서 밑에 이동평균선들이 자동으로 설정이 돼 있죠. 여러분들. 예. 뭐 오일선이 됐든 이십일선이 됐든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 그 이평선의 의미조차도 공부하려면 머리가 아픕니다. 자, 이런 걸 만약에 여러분들 단순하게 어, 상승과 하락으로 간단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게 없을까? 바로 이러한 다이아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하락을 나타낼 때는 파란 다이아. 그런데 여러분들 영원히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처음에 흔들릴 때가 가장 세겠죠. 세게 두들겨 맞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점점 강도가 약해지면서 강한 하락 추세의 다이아몬드 이후에는 작아지거나 횡보해주고, 그러다가 어느 날 슬슬 매수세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때는 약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아주 매수세들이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다이아가 또 아주 이렇게 커지게 되는 이러한 현상도 나타나는 거. 이러한 것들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게 보여준다라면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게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이 그림들이 여러분들 한마디로 표시가 되는 것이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다이아를 구성하고 있는 몇 가지들이 여러분들 요거의 캔들과 이 다이아로 한눈에 바라볼 수 있게 설정이 자동으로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리는 게 아니에요. 이 매직 솔루션에서 자동으로 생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같이 놓고 봤을 때 빨간 양봉들이 연출이 되는 과정이지만 여전히 다이아는 파란 다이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아, 아직 매수하지 말란 얘기구나. 여러분들 만약에 어, 빨간 다이아가 나오고 있으니까 나는 빨간 양봉이 나오고 있으니까 나는 무조건 사야 되겠다 했다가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했는데 그냥 음봉으로 두들겨 맞으면 손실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신호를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에요. 아직 사지 마세요. 아직 하락 추세인 파란 다이아예요. 그리고 여기서 양봉, 음봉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됐는데 또 음봉이 나왔는데도 이 다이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크지 않죠? 작단 얘기입니다. 이렇게 작은 다이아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다시 다이아는 양봉들이 나오는 이러한 꼬리가 달리고 밑꼬리도 있고 하지만은 계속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면 아하, 매수해야 되겠구나. 매수하면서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고 이 꼬리에서 도망가지 말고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는 이 모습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빨갛고 파랗고 하락이냐 상승이냐 시그널 라인들 활용하면 되고, 그리고 캔들과 다이아의 관계 속에서 내가 이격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분봉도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봉, 주봉, 월봉의 추세를 여러분들이 확인하면서 대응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자, 빨간 다이아에서 파란 다이아로 전환이 됐네. 계속 파란 다이아네. 절대 매도 내지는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거고, 어, 여기서 변곡점이 나오고 횡보해 주었다가 빨간 다이아가 나오면서 계속 올라가네. 이러한 음봉들이 막 중간중간에 나오는 흐름들이 있더라도 절대 동요하지 말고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바로 이러한 시그널선을 이용해서, 자, 파란 다이아가 지속이 되는 과정 속에서도 순간적으로 빨간 다이아가 나옵니다. 이걸 뭐라 그럽니까, 여러분들? 매도의 반등이라고 그러죠. 아, 내가 여기서 물려가지고 매도 못하고 있는데 올라오는구나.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올라오면 뭐라 그럽니까? 아, 이제 뭐 반전됐나 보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바로 이 다이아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이후에 하락은 더 커지는 거죠. 언제 사야 돼요, 우리는? 바로 여기 시점 내지는 여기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매수하고 여기 흔들릴 때 오히려 추가 매수도 할 수 있는 거고 신규 진입을 하는 거고, 이렇게 고점에서 이격이 벌어져 있는 상황 속에서 파란 시그널 나오고 파란 다이아로 전환되는 시점은 절대 매매하면 안 되고, 그리고 다시 또 매수하고, 이 과정만 여러분들이 명쾌하게만 인식만 되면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자, 요 매직 다이아 추세와 열여섯 가지의 실전 패턴이라는 게 있죠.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공부하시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다이아가 여러분들 커졌다가 작아지죠? 그리고 커졌다가 작아집니다. 그리고 파란 시그널에서 빨간 시그널로 전환되는 시점, 바로 여기죠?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빨간 다이아가 형성이 됐습니다. 계속 빨간 다이아가 올라옵니다. 계속 홀딩하시면서 여기 어느 시점에서 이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빨간 다이아가 약해집니다. 그럴 때 매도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열여섯 가지의 패턴들이 바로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삼 년은 빨간 다이아와 시그널, 캔들과의 관계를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설명드렸다면, 제가 하반기부터는 이 열여섯 가지 실전 패턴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명쾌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월 일일 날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변함없이 서동구의 매직기법 패턴 공략주들 사랑해 주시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러분들 대박 나시길 기원하면서 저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저녁 일곱 시에 이천이십사 년을 빛낼 주도주 베스트 텐 함께하겠습니다.